같이 있으면 재밌어. 얄미운 짓 해도 기분이 안 나빠. 근데 찌질한데 귀여워. 음, 기타 잘 치고 노래 잘하고 요리 잘하고 식물 잘 키워. 향수 안 뿌리는데 향기가 나. 대화 잘 통해. 기분 나쁘게 대화가 되게 잘 통해. 예상대로 부지런해. 그리고 화장실 갔다가 손 꼭 씻어. 밥 먹고 양치 잘하고. 그리고 냉면 먹을 때 만두 먹을 거냐 꼭 물어보고 냉면 먹고 국물까지 싹 다 먹어. 내가 남기면 내 것까지 다 먹어. 안 보이면 걱정돼. 뭐 밥은 먹었나? 뭐 또 술 먹나? 아, 막 이런 묘한 매력이. 아, 뭐가 이렇게 많아? 갑자기 존심 상하네. 음.